꽃다님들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 오늘 제가 새벽에 그 우리가 그 매장, 아, 그 일기예보가 한 칠 도, 영하 칠 도 정도가 예고가 돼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팔 도, 구 도까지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 갖고, 어, 제가, 아, 오늘 한 일곱 시 반인가 지금 오전에 지금 매장에 왔는데, 어, 뭐 다육이들은 좀 뭐 이제 다육이만의 특성에 따라서 약간은 다른데 한 영하 삼 도까지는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도 아까 그 일곱 시 반쯤에 오니까 영, 영 도였어요. 연탑을 하나 떼고 갔었거든요. 음, 그런데 어, 보니까 그 물이 고여 있는데 보니까 살 얼음이 매장에 얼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괜찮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에, 다육이들은요, 한 영하 그, 영하 삼 도까지는 괜찮은 아이들이, 어, 많고요. 그 다음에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제가 영 도 정도 되는, 어, 그 시점에 와갖고, 음, 아이들 지금, 어, 다 괜찮고요. 뭐, 지금 이쪽에 에오니움 속들도 있지만, 에오니움 아이들도 있지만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어, 이렇게 잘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음, 정말 여러분, 에오니움 아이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어, 사랑을 받을 수, 받을 것 같아요. 원래 저희 그 매니아들, 그 다음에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은요, 다들 이렇게, 아, 이렇게 그 에오니움 속 아이들을 좋아하시는데 너무너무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laughs> 색감도 너무 예쁘고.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너무 이제 다육이들이 예쁘게, 어, 물들어가는 모습들이, 어, 너무 예쁩니다. 하나하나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어, 판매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뭐 이렇게 그, 이렇게 그 뭐라 할까? 아이고, 여기 이제 물건을 놨더니 막 <laughs> 이렇게 애들을 보니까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어, 사랑스럽고 이렇게 지금 물드는 모습들이요, 정말, 아, 진짜 예쁘다, 경이롭다, 어, 그런 표현이 이렇게, 어, 되뇌이게 됩니다. 자, 지금 어저께 제가 이쪽 밭을 들어가서 봤는데요. 아이들 되게 상태가 좋습니다. 아주 흐뭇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소량 판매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다육이들이 너무너무 이뻐지고 있죠, 여러분. <laughs> 제가 그 오며 가며 지금 이렇게 지금 <laughs> 애들이 떨어졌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애들. 그죠? 너무 귀엽죠? 지금 저희는 매장이 성장의 목적으로 가기 때문에 물이 좀 다른 매장보다 조금 덜 들어요. 그렇지만, 아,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성장의 목적으로 가야 돼서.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지금 판매 동영상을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 스타 마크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스타 마크인데요. 너무 색감이 이쁩니다. 그리고 직접 보면 색감이 더 예쁩니다. 자, 스타 마크는요, 가격 삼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저도 이게 이제 없어서 귀하네요. 흑괴리죠. 흑괴리 이렇게 지금 보시면 너무 예쁩니다. 자, 흑괴리는 가격 삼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히안스라는 아이입니다. 히안스. 히안스라는 아이인데, 어, 겨울에도 강하고 또 그리고, 어, 여름에도 되게 상당히 강합니다. 히안스라는 아이인데요. 음, 요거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히안스는 가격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레드 다이아몬드죠. 요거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자, 레드 다이아몬드 요 아이는 진품이고요. 어, 가격은, 음, 여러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코노피듐인데요. 어, 코노피디움인데 요거 되게 상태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코노피디움은 가격 팔천 원이고요. 이게 핑크 프리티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옛날 종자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지금 화분이 이렇게 보시면 어, 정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꽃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완제품으로 제가 판매를 할게요. 어, 이렇게 지금 화분 보시면 아주 예쁩니다. 자, 가격은 어, 같이 이게 완제품이에요. 화, 화분하고 이게 식물하고 이만 팔천 원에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할 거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 음, 이렇게 뭐 이게 기스는 아니겠지? 잠깐만요. 어, 이게 아니네요. 그냥 괜찮네요, 여러분. 이렇게 꽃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 프리티 이거 물들면 되게 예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옛날 종자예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플로라고요. 핑크 플로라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저는 이게 빵빠레가 너무 예쁜데, 자, 빵빠레 여러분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또 묵은동이들 옛날에 여러분 이 정도 사이즈의 묵은동이만 삼만 팔천 원 정도 했죠. 근데 지금 가격이 좀 이렇게 쌉니다. 자, 여러분 빵빠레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자, 금사왕 철화입니다. 자, 금사왕 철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것들도 금사왕 철화도 옛날에는 되게 귀했었는데, 근데 저는 어, 또 옛날 종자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옛날 종자를 제가 주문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쪽에 또 하나 뭐 좀 저기 안 보여드린 게 있다. 좀 이따 보, 보여드릴게요.
제가 심는 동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일이 좀 많아서 못 보여드리고 있어요. 좀 시간이 나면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이거는 호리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호리즌. 어, 가격은 만 원이에요. 호리즌 참 이게 해마다 보면은 어, 색감도 예쁘고 우리나라 환경에 잘 맞아서 강하고 그런 것 같아요. 자, 호리즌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이거는 언제나 우리가 봐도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쌩얼과 철화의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러분, 어, 멀로 철화인데요. 이렇게 멀로 철화가 너무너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저도 멀로 철화가 있는데 또 이렇게 쌩얼과 철화가 같이 조화롭게 아름다운 거는 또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음. 자, 멀로 철화는요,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어, 묵은둥이고요. 어, 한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여러분. 묵은둥입니다. 이렇게. 어, 멀로 철화는 뭐 저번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아마 꾸준히, 어, 사랑을 받을 거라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아름다운, 음, 이렇게 다육이 동산에 이렇게 놀러 오셔서, 어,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어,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어, 시간이 되는 대로 판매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어, 지금 제가, 어, 연탄 난로를 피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뭐냐면요, 너무 이게 숨쉬기가 편해요. 음, 숨쉬기가 편하고 또 뭐냐면, 어, 공기가 정말 상쾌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연탄을 폈, 폈는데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꽃을, 그리고 식물을, 그리고, 어, 이렇게 다육이를요, 어, 여러분들이 그 곁에 두고 보시면 여러분, 음, 아마 그 혈관 질환 있는 분들, 당뇨 있는 분들, 어, 이렇게 그런 분들이 어, 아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저는, 어, 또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 행복하세요.